저희 오늘 타이페이에서 방금 쇼케이스하고 마치고 들어왔어요. 근데 우리
조용히. 아예 안 들리지 않을까? 이 거리에서 조용히 하면.
여기 와이파이 있어. 여기 와이파이 있어 다들? 응.
응.
아, 내가 와이파이를 안 써서 안 되나?
응, 근데 나도 안 돼.
아니, 난 근데 마, 와이파이 안 쓰는데.
나도 안 돼.
어, 떴어요.
됐다.
어, 우리
보자 보자.
우리 인사를 먼저
네.
그래요.
드릴까요? 컨셉은 어떻게?
그냥
알았어, 그냥 할게.
차분하게 가자.
어, 그냥 뭐 있지대로 해.
자, 둘, 셋.
아,
All in us. 안녕하세요, ITZY입니다.
안녕하세요, ITZY입니다.
아, 정말.
저희 방금까지 되게 다들 막 피곤하고 이랬는데 역시 ITZY는 열두 시가 다가오면 약간 좀 오르나 봐요.
떡. 나 방금 사랑 고백 받았어. 류진아 사랑해.
정말?
저도 사랑해요.
달아올라 달아올라.
보이죠, 류진이 상태. <laughs> 저희 오늘 쇼케이스하고 지금 막 방금 숙소로 도착했어요.
그래서 밑잠부예요.
밑잠부 뭔지 알아요?
밑잠부. 믿지 보고 싶어서 잠깐 킨 브이앱.
잠깐 킨 브이앱. 어, sweet해.
믿지보.
제가 목이 지금 좀 아파서요.
어, 언니들 저 이틀 뒤에 기말고사 시험 보는데 공부하라고 타박 좀 해주세요.
왜 타박해?
안 돼.
우리가 응원해줄게요.
타박하면 안 돼.
응원.
타박, 타박.
파이팅.
시작됐어, 시작됐어.
내일면 신인상 축하해요.
나 이거
사실 저희가 시, 이거 V LIVE를 켠 가장 큰 이유죠.
가장 큰 이유입니다.
너무 감사하다고 민지한테 전하고 싶어서 켰어요.
맞아요. 수상소감에서 차마 표현하지 못한 그런 감사들 마음껏 표현하기 위해.
제가 정말, 정말만 몇 번 했는지 모르겠어요.
얼마나 고마웠으면.
정말 아니 내려 내려 내려와가지고 그래서 예지가 말하는데 너무 웃겨서 우리 다 웃었잖아.
이렇게 정말.
내려오면서 예지가 나한테 나 많이 뭐라 했지 너 나한테?
나 많이 떨었냐?
나 많이 떨었냐? 그래서 아니 괜찮았어. 그냥 정말을 엄청 많이 했을 뿐.
아니 뒤에서 이렇게 듣고 있는데 똑같은 얘기를 다시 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정말 정말 정말.
아니 얘네가 더 그게 아니, 아니야 괜찮아. 그냥 언니가 똑같은 말 두 번 반복하고 정말만 많이 했을 뿐이지 괜찮았어요. 근데 정말 하나도 안 괜찮아.
놀랍지 않아. 자주 그래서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근데 정말이 그냥 너무 웃겼어 나는. 정말 정말.
그러니까 끝 마무리를 하려고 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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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그랬던 것 같습니다.
어, 잘. 음.
이렇게 마무리 모든 인터뷰가.
<laughs> 되게 이렇게 마무리를 해요.
네.
아이, 정말 정말 고마운 마음이 많으니까
그런 거죠 뭐.
이러면서 느는 거지.
정말 많이 하는 거죠.
그래
그런 거죠 뭐.
그럼 그럼.
그래요.
신인의 풋풋함.
달아올라 달아올라 달아올라.
아, 유나 사모님 포스예요.
어머.
얘 혼자 먼저 갈아입었어.
아, 제가요, 지금 조금, 네.
여러분 피디님 신곡 나왔어요.
노래 진짜 좋아.
인망진창이래요.
잉망진창?
노래 너무 좋아요.
있지가
엉망진창이라고.
어머.
엉망진창이래. 어머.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엉망진창아.
왜 마.
어, 난 좋은데?
놀랐지?
여러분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얘네 <laughs> 분위기 약간 분위기에 취한다 이런 게 있죠.
머리 아파.
이게 뭘까?
말린 망고.
진짜? 여기
엉망진창 언니가.
봐봐. 오늘 수고했어 얘들아. 푹 쉬어.
맞아, 우리 진짜 수고했다.
네, 다음.
믿지 믿지도 일로 와. 믿지도.
저는 하루가 사십팔 시간인 줄 알았어요.
근데 뭔가 하루 뭔가 하루 같은 이틀 아니 이틀 같은 하루 같은 이틀에 믿지를 두 번이나 만날 수 있어서 그래도 좋았어요.
행복한 이틀이었어요. 그래도 진짜.
하루 같은 이틀이었지만.
근데
아, 말해.
어? <laughs> 아니 근데 뭔가 대만을 비행기 타고 온 게 아니라 차 타고 온 것 같아요 지금.
너무 같아서.
뭔가 되게 가까워서.
나 지금 의도치 않게 내 손이 너 엉덩이에 있거든. <laughs> 이거 좀 너 좀 어떻게 가봐.
저 댓글에 선미 선배님 인스타그램 봤냐고.
아, 간지러워.
네.
봤어요.
봤어요.
달라 달라 달라.
사실 저희가 인스타를 올릴 때 달아올라 달아올라 달라달라 막 이렇게 했었거든요.
맞아,
근데 딱 선미 선배님이 그렇게 올려주시니까 너무 기뻤어요.
진짜로.
감사하죠.
그래서 저희가 따로
오늘 쇼케이스에서 그래서 날라리 쳤어요.
맞아, 잘 날라리 쳤어요.
맞아, 우리 쇼케이스에서 날라리 쳤어.
궁금하시죠?
영상으로 확인해요.
영상 금지일걸?
영상 금지요?
응. 확인 못하죠.
잘 확인해봐요.
다음에 꼭 오세요.
그러면 제가 나중에 브이앱 켜서 보여드릴게요.
어, 그래.
아, 맞아요. 오늘 지수 언니 울었어요.
어? <laughs> 또?
채령야, 채령야 댓글 받고 행복하게 과제하게 해줘. 과제 밤늦게까지 하시나봐요. 너무 힘들겠어요.
이건 무슨 과일이야?
그니까 나도 궁금해. 얘 무슨 과일이에요?
사과. 아니.
아니, 이거는 아니죠.
미안해. 미안해. 사과는.
아니 이거 아오리 사과인데 이게 쪼글쪼글해진 게
구아바? 아오리 사과. 아오리 사과.
아오리 사과인데요.
뭐가 안 익은 거 아니야?
여기가 너무 건조해서 쪼글쪼글해진 거.
먹어봐, 그러면.
구아바 어떻게 생긴 건지 보자.
먹어봐.
근데 뒤에가 안 보여져.
구아바. 네.
사과 맞나?
사과는 아니지.
사과 아니지.
농담이었어.
얘는 망고.
구아바.
구아바가 망고를 유혹하네.
망고.
바나나.
구아바는 백, 백 그램에 사십칠 칼로리예요.
바나나. 바.
어?
바나나.
초록 빛깔과 향긋, 달콤한 향이 일품입니다.
네가 날 바라볼 때 피버.
망고를 유혹하던 구아바가 이제는 우리의 입맛을 유혹합니다.
갑자기?
출처 네이버 지식백과.
지금 다 다른 얘기하고 있어. 지금 노래 부르고 과일 구경 중이고.
오랜만에 오랜만에 밤에. 왜냐면 이거는 밑장부니까.
혈당 관리에 좋대요.
음.
혈당 관리하셔야 돼요, 여러분.
맞아요.
우리 아까
와, 근데 사과 진짜 맛있게 생겼다. 되게 빨간.
먹어봐.
백설공주한테 줄 것 같이 반질반질하게 생겼어.
맞아.
언니는 안 죽지.
백설공주가 아니잖아.
왜?
언니가 줬잖아.
내가 백설공주일 줄 누가 어떻게 알아?
뭐
오, 그, 그래?
언니 그거.
무슨 소리야?
그러면 언니가 바, 손으로 들어서 먹었으면 자작극이었던 거야?
그런 걸 수도 있지.
자작극.
약간
어, 왕자님을 기다리기 위한 자작극.
무섭다.
<laughs>
어.
무섭다.
너무 우리 아무 말 대잔치다.
그 잔혹동화 같은데.
자, 다시 댓글로 돌아와 볼게요.
아, 자석동안. 맞아, 맞아.
다시 다시 다시.
그래서 엠엠에이에서 시상을 했잖아요, 저희가.
갑자기.
그래서 상을 받았어요. 그래서
너 지금 되게 너 지금 되게
수상. 수상이 아니라 수상.
아, 이게 시상식에서 시상식에서 상을 받았잖아요.
수상을 했죠.
네네.
그래서 믿지에게 고마워서 브이앱을 키웠어요.
아, 맞네요.
맞아요.
그래서 한 마, 한 명씩 고맙다고 말을 해볼까?
믿지.
아, 밑잠부가 무슨 뜻인가요?
저부터 해보겠습니다.
아, 밑잠부는 믿지가 잠깐.
잠들기, 아.
뭐?
아니 아니 이 브이앱 진짜 진짜 엉망진창인 것 같아.
밑지고 잠깐 브이앱
미
야, 그러면 우리 밑잠부를 다 다르게 그거
<laughs> 보세요.
좋아.
해볼게, 해보자. 너부터.
뭐, 잠깐 뭐라고? 어.
밑잠부를 풀어서 얘기해준다. 다 다르게 해야 되는 거야.
자, 여기서부터.
만들어야 되는 거지.
아,
믿지. 잠들기 전에 잠깐 불어와.
부러워.
불어?
들어와.
밑잠.
밑지고
잠든.
잠깐 브이앱 켜봐요.
오.
미치고?
어, 응.
아, 나 이런 거 진짜 못한단 말이야.
미치고?
맞아.
밑지는 장사다.
예전에 진짜
뭐
나 진짜
못하긴 해.
그런 거 있잖아.
꼬바로 이러지. <laughs> 약간.
자, 예지 언니.
밑.
기대되는 우리의 리더 언니.
밑잠브. 원래 원래 뜻이 뭐였지?
밑!
그거 안 알려줬어.
아니, 원래 뜻은 내가 할, 아, 안 알려줄 거야.
아씨.
뭐?
<laughs> 내가 한대.
음.
언니가 해버려.
자, 자, 시작. 밑.
원래 뜻.
믿지?
부담 갖지 마.
믿지?
잠.
잠깐
응. 브.
불어와.
아, 진짜 세상.
내가 한 거 아니야?
네, 이렇게.
나 여기 무슨 스프링 달린 줄 알았어.
아, 류진 언니. 자, 다음.
언니, 언니.
미안, 나 미안, 나 이거 여기서 주목받는 거 별로 안 좋아해.
미안한데. 아,
재밌다.
언니,
아, 아,
주민 해주세요, 주민.
믿지
언니.
주목받는 거 별로.
잠깐만 저 보지 말아줘.
아이디어를 이렇게 남용하면은 정말 위험한 거야.
그럼 저기 잠깐 누워있다가 와.
자, 제가 원래 오리지널 뜻 알려드릴게요.
남영해.
넌 왜 안 해?
밑.
근데?
믿지가 잠깐 보고 싶어서 킨 브이앱.
믿지가 잠깐만 보고 싶어요?
아, 아이고.
저는 항상 보고 싶은데요.
언니.
Always.
믿지가, 아, 반대로 얘기했다.
Oh my god이다.
믿지가 보고 싶어서 잠깐 킨 브이앱.
맞아, 잘했어.
다음.
유나.
밑잠부잖아.
응, 믿지가 보고 싶어서.
너 밑.
밑잠부 맞네. 저는 믿지가
됐어, 왜 그러니?
눈썹 왜 그래?
너 지금 밤인데 너 <laughs> 잠.
뭐라는겨?
자, 잠.
믿지가
장.
어 믿지가 어, 왜 내가 아 진짜 이 언니 아 선수 쳐 버렸어.
잠들기 전에.
내가 딱 해야 그 시너지가 나는.
밑.
믿지가 잠들기 전에 보고 싶어서
잠.
응?
킨
브 브이앱.
내가 뭐가 되냐 이러면? <laughs>
언니 뭐 안 됐어.
뭐 안 됐어?
왜, 왜 그렇게 자책하고 있어?
언니는 그냥 예지 언니야. 언니는 그냥 언니야.
류진 언니가 제일 놀렸어. 스프링 같아.
I'm just who I am.
I'm just
I'm just who I am.
있지가 잠들기 전에 보는 브이앱.
I'm care.
I am just
근데 I'm just who I am 하니까 그거 생각난다.
그러니까 데뷔할
우리 맨 처음에 데뷔할 때 보이스 카드.
아,
I don't care what they say.
근데 나 진짜 좋은 거 생각났어 방금.
I don't care what they say.
I'm just.
믿고
어.
어.
잠들기 전에 보는 있지의 브이앱.
어. 어. 어, 대박.
신박하다.
나는 신유나.
유나 지금 졸린 거 맞지? 점점점.
맞지.
맞지? 맞지.
와, 기말고사 화이팅.
얘 오늘 목 아프다면서 말 아낀다더니.
내일 시험인데 잘 치라고 응원 한번 해주세요. 응원!
기말고사 화이팅!
그래서 제가 이 기말고사.
있지 자장가 불러주세요. 달아올라 달아올라.
자장.
아, 근데 노래 너무 우리 오늘 쇼케이스 대기실에서 계속 달아올라 달아올라
아, 노래 제가 너무 좋아요. 진짜. 춤도.
네가 날 바라볼 때.
대학 떨어졌어요. 너무 힘들어요. 위로 좀 해주세요. 위로.
아, 너, 너 왜 이래 오늘?
내 곰인형.
근데 언니 약간 위로랑 잘 어울린다.
위로해.
그거 알아? 언니 지금 약간 위로 느낌.
제 숙소에 있는 큰 곰인형 이름이 위로라고 해요.
오토라며.
작은 애인가
그건 오토 십 년 넘은 애가 오토고 큰 내 친구한테 선물 받은 건 이름 위로야.
그런가 봐.
너 크리미도 있잖아.
아, 난 걔가 오토인 줄 알았네.
나도.
너
아니구나.
내가 어렸을 때 책을 보고 또 감명을 받아가지고 오토라고 지었어.
왜, 오토가 누군데?
왜 오토인데? 오토 아, 곰인형 오토?
곰인형 오토라는 책이 있었어.
왜 곰인형
채령아!
응?
나 오늘 대학교 면접 봤어. 팬싸 때 대학 붙고 다시 팬싸 간다는 약속 꼭 지킬게.
화이팅!
잘 될 거예요.
잘 될 거야. 만약에 친구야 대학 붙는다면 꼭 팬싸 와줘.
<laughs> 안 붙어도 와. 우리가 위로해줄게.
안 붙어도 와. 내가 안아줄게.
토닥토닥.
인생의 전부는 아니니까.
맞아.
그만해.
아, 오늘 룸메 누군지 알려드릴까요?
맞춰보세요.
티엠아이.
아, 진짜 오늘 예전에
왜 그래?
아, 엠엠에이 때부터 있지, 안녕히 주무세요.
왜 그래 우리 리더 언니. 예지 언니 유나 내가 내가 보듬어
맞아, 여기는 우리만 사용하는 데가 아니라고. 이거 잡아주기 원했던 거야.
맞아. 힘 좀 풀고 있었어.
달아올라.
그냥 이거 중독
뭘
왜 하루 종일 다 앓고 있어. 계속 달아올라.
어, 잠들기 전에 있지 봐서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안 봤어도 잘 잤을 거면서.
다행이에요. 아니야. 더 잘 잘 거야.
맞아, 더 잘 잘 거야.
우리도 믿지 봤으니까 더 잘 잘게요.
맞아요.
꿀자.
우리 개인적으로 있지 다들 어쨌든 어?
English, please. <laughs> 댓글에 있어.
어쨌든.
Hey.
개인적으로
<laughs> 헤이가 끝이야?
야.
Hey hey hey.
야.
삐삐.
아니, 말을, 말을 이어가세요.
뭔데 이 흐름?
아니 그냥 개인적으로 ITZY 멤버들 다들 어쨌든 어, 엠엠에이도 하고 또 대만 와서 쇼케이스도 하고 여러 스케줄 하면서 어쨌든 열심히 수고했는데 오늘 잠 푹 주무시고요.
리아 언니도 오늘 울었으니까 힘들었겠다.
이런.
진짜 힘들었어.
앞으로
내가 내가 따라해줄게.
앞으로 내가 따라 나 언니 따라하고 나도 따라할래.
이렇게 영상으로 보니까 진짜 앞으로도 많은 장애물이 <laughs> 믿지와 함께.
아니야, 표정이 틀렸어.
표정이
이게 입꼬리 오늘
뭔가
영상을 보고 나니 앞으로
지난
약간 약간 이게 약간 단계가 있더라.
장애물들이
리아 약간 이렇게 막 인상만 쓰면서 참다가
그래. 인상을.
맞아.
약간 이러면서 눈물이 뚝뚝 흘러.
거기다 자막 넣어주고 싶어.
오늘의 오늘의 키워드 장애물.
장애물. 앞으로 우리에게 어떤 장애물이 있을지.
있어도 믿지와 믿지와 함께 장애물을 헤쳐나가겠어요. 이 예를 들면 요런 장애물.
<laughs> 요런 장애물.
그럼 나 믿지한테 던져.
믿지와 합심해서 유나를 물리치자.
유나를 물리치자.
야.
유나를 물리치는 꿈을 꿨어요. <laughs> 저는 이제 꿈나라를 가야 될 시간.
그래, 내가 봤을 때 이제 그만.
죄송해요. 제가 데리고 가겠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
룸메이트 제가 데리고
어제 공연 진짜 너무 멋있어서 저 계속 돌려보는 중.
어쨌든 지금 한국
유유유 춤을 왜 그렇게 잘 춰, 당신들?
근데- 근데 어제 무, 어제 무대 우리 진짜 멋있었대.
어제 저희 금덩이였어요. 황금덩어리.
어,
멋있었으면 진짜 다행이다.
저희가 블링 블링이라고 했던 거 무슨 뜻인지
근데 저희 진짜 어제 멋있지 않았어요?
진짜 눈부셨죠.
어, 갑자기 밤이 되니까 막
자신감이 막 여기 뚫고 올라갔어.
눈부셨죠? 빛났죠? 그쵸?
어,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약간 대답해.
아니 우리 정말로 어, 준비하면서 물론 걱정도 했지만 정말 시상식 무대는 걱정보다 약간 빨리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기대를 더 많이 했던 것 같은데
맞아, 진짜로.
근데 진짜 떨렸어. 나 올라가기 전에.
채령 언니가 제 옆자리였는데 채령 언니가 계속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채령 언니의 팔을 툭 쳐더니 이러면서 심장 심장
진짜?
채령이가 웬만해서
심장이 뛴다고 심장을 만져보라고 자기 심장을 내 만.
어, 그걸 리아 언니가 많이 하는 건데.
아니 아니야.
나도 아니.
그날 자 채령 언니가 나는 심장이 뛰어. 남의 심장이 뛰어? 옆에서 계속
채령이가 웬만해서 긴장을 그래도 잘 안 하는데 그날따라 계속 어, 나 긴장돼 계속 이랬어.
근데 그딱 알아? 립스 딱 올라가자마자 긴장이 싹 가라앉았다.
음, 멋있는 걸.
그 노, 나는 나는 딱 올라가서 팬분들 보자마자 딱 긴장이 가라앉았어.
어, 멋있는 걸.
발사하나?
어쨌든 엠엠에이 우리 무대 멋있었다니까 정말 다행이네요. 정말 많은 분들의 노력과
저희가 진짜 열심히 준비했는데.
진짜로.
그거 덕분에
영광고짱.
영광고 진짜 짱.
<laughs> 너무 고맙고 영광고 선생님도 그렇고
아, 진짜 멋있었어요. 너무 고마웠어요, 진짜.
맞아.
학생들도 그렇고 또 우리 서리팀 언니들도 그렇고 정말
너무 감사드려요, 진짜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멋있는 무대 우리 많은 분들과 함께 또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같이 완성시켜
댓글에
그리고,
나갔으면 좋겠다.
채령아 졸지 말고 들어가서 자.
저 안 졸린데요?
그리고 이제 저희 마마 남았잖아요.
기대해주세요.
마마 기대 많이 해주세요.
마마.
아, 여러분 끝날 때 믿지 내 꿈꿔 하면서 한 명씩 나갈까?
여러분 보셨어요? 영화 저희 보고 저 울었어요.
좋다, 좋아.
그래.
좋아.
<laughs> 그래서 뭐?
일단 마무리를
<laughs> 뭘?
어.
짓고
난 안 봐.
그래서 우선은 엠- 사실 이 그 잠브 잠 잠 밑잠브의 본질은 우리가 맨 처음에는 엠엠에이 어쨌든 신인상 너무 고맙다고 말해주기 위해서 킨 거예요.
밑잠부.
약간 늦었지만 우리가 또 타이페이 넘어와서 쇼케이스 하느라 이제 조금 늦게 고맙다고 전하게 되었는데 이제 다시 한번 너무너무 고맙고 앞으로 남은 연말 시상식도 우리 멋있게 준비했으니까 기대해주세요.
네.
기대해주세요.
꽉꽉 채우자.
그리고 지금 한국은 아마 좀 늦은 시간일 텐데 이걸 못 보신 분들은 다시 보기로 내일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오늘, 오늘 타이페이 믿지분들도 저희 쇼케이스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지금 한국에서도 그렇고 정말 많은 해외에서 많은 믿지분들께서 저희 항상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얘기하고 싶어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한 명씩 퇴장하면서 얼굴을 비치도록.
열두 시네.
자, 일 번.
열두 시가 되면
어떻게 벌써 열두 시.
하면서 가.
<laughs> 어떻게 벌써 열두 시네.
여러분 그거 아 춘방 할까?
아, 이거 원래 춘방이었어.
달아올라 여러분. <laughs> 여러분 무슨 꿈 꿔?
내 꿈 꿔.
아 믿지님 아니야, 아직 믿지한테 반말 트지 못했어.
믿지야 내 꿈 꿔. 그럼 믿지라도
믿지 내 꿈 꿔요. 잘자. 나 갈게.
응.
어 근데 나 열쇠 어디다 놓고 갔지?
뭐라는 거야?
너 룸메이트가 누군데?
나, 나 열쇠 갖고 왔어.
나도 열쇠 갖고 왔어.
아닌 것 같은데?
저 열쇠가 없어서 방에 못 가요.
아,
진짜?
다음 류진 언니.
이런. 자, 이거 채령이 거니?
응, 내가 할까?
봐봐.
바이바이.
바이바이.
안녕.
여러분,
정말로, 정말로 퇴장.
Good night.
<laughs>
Night.
저희 저 지금까지 올라온 댓글 진짜 다 봤어요.
완전 귀엽다.
여러분 너무 고맙고 신인상 받은 거 정말 너무너무 우리 믿지들도 축하하고 우리 또 마마에서 또 멋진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 믿지 내 콩콩.
내가 달아오를 때.
너 가사 그거 맞아?
<laughs> 아닐 것 같은데.
자, 믿지 일단 너무너무 고맙고 너무너무 수고했고 우리 연말 약속한 대로 꽉꽉 채워요. 아직 남았으니까. 마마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잘 자고 내 꿈꿔.
류진아, 너 나랑 룸메야. 같이 가야 해.
기다려, 벌써 열두 시.
믿지, 어, 우리 엠엠에이에서 신인상 타게 됐는데 믿지 덕분이에요. 다시 한번 너무너무 고맙고 우리 또 며칠 후에 마마에서 만나요. 믿지 내 꿈꿔. 안녕, 잘 자요.
나인가. 믿지, 우리 시상식이 연말에 이제 또 더 남아있잖아요. 물론 여태까지 했던 시상식들도 그렇고 앞으로 해나갈 무대들도 뭔가 저희도 정말 열심히 하지만 항상 그 끝에는 믿지가 있다고 생각해요. 오늘 쇼케이스도 정말 타이페이 믿지분들께서 정말 열심히 응원해주신 덕분에 무대가 더 성공적으로 마무리됐던 것 같고 그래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 좋은 밤 되시길 바라고 내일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래요. 내 꿈 꿔요. 안녕.